저기요. 저기. 저 왔는데 눈 좀 떠보세요. 눈 뜨라고, 눈. 왜 저 올 때마다 자는 척해요? 안 자고 있었잖아요. 다 보여. 씨씨티비 있잖아. 아니, 떨지 말고. 내가 때리는 거 아니잖아요. 왜 그렇게 무서워해요? 가둬놔서? 고작 가두는 거 가지고 이렇게 무서워해요? 저는 당신 해치는 사람 아니에요. 예뻐해주는 사람이지. 말만 잘 들으면. 밥을 왜 이렇게 안 챙겨 먹어요? 응? 내가 매번 영양 다 생각해서 사다 놓잖아요. 내 성의를 무시하는 건가? 되게 요즘 들어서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. 왜 그러는 거예요? 밥도 잘 안 먹어. 그래서 몸무게 빠지고 운동기구 가져다 놔도 운동도 안 하고 여전히 웃어주지 않고 자꾸 도망가려고 하고 그 탈출 시도 이제 지겹지도 않나? 응? 안 지겨워요? 어차피 못 나간다니까. 말했잖아요, 첫날부터. 그거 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. 나한테 잘 보일 생각 없어요?
당신한테 잘해주는 나한테 순종할 생각 없어요? 진짜 잘해줄 자신 있는데 지금보다 더 많이. 어려워요? 어렵냐고요. 어렵냐고. 세 번씩 되물어야지 대답을 해주네. 근데요, 나는 그래도 당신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많이 사랑해. 음, 되게 마음에 안 든다는 눈으로 나 쳐다볼 때도 좋고, 대답 안 하는 고집도 좋고, 그냥 퇴근하고 와서 내가 이 지하실 오면 당신이 있다는 거? 그것만으로도 진짜 나는 행복한데. 살맛이 나요. 당신 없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. 언제 내 마음 받아줄 거예요? 아니요. 계속 집착이라고만 하시는데 집착 아니에요. 사랑이지. 이렇게 헌신하는 사랑이 세상에 흔한 줄 알아요? 여태 연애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. 다들 이렇게까지 못할 텐데. 요즘 날씨가 진짜 이상하거든요. 최근에 눈이 왔어요. 여기 지하실이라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갑자기 눈이 많이 왔어요. 봄이 온다더니 다시 또 겨울인가 싶고 봄이 올 것 같은데 또 안 오고 신기하죠? 요즘 계절이 딱 당신 같아. 막 도망가면서도 어차피 다시 나한테 올 거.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못하고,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전히 그대로고.
대체 왜 도망가지? 왜지? 뭐, 더 원하는 거 있어요? 그러면 내가 들어주려고 노력해볼게요. 근데 나가는 건 빼고요. 그건 말이 안 되니까. 당신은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잖아요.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. 그 연애라는 거, 응? 서로 사랑한다는 거. 그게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왜 항상 사람들은 헤어지고 바람피고 마음이 흔들리고 식고 하는 걸까 생각해봤는데 세상에 오로지 우리 둘밖에 없으면 그러면 그때는 그렇게 헤어지는 일도 없고 오로지 둘이니까 서로밖에 없으니까 영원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이 방법을 생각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아직까지는 완벽해서 워낙 당신이 나만 기다리고 종일 내 생각하죠? 사실 내가 엄청 미워도 그 미워하는 내내 내 생각하는 거잖아요. 아, 나는 그게 좋던데. 미워해서라도 당신이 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징그러워요? 징그럽단 눈을 하고 있네. 하, 빨리 당신이 나를 좋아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 그때는 어떤 기분일까 그런 생각 많이 해요. 나를 더 이상 증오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정말 온전히 자신을 보살펴주는 사람으로 생각을 해준다면 그걸로 세상 다 가진 기분일 것 같은데.
다시 한번 말하지만요. 나는 당신이 즐겁고 편안했으면 좋겠어요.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워요. 하, 일하는 거 보면 다 그렇잖아요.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차 타고 이동해서 회사에서 일하고 동료들과 억지로 어울려야 되고 상사한테 깨지고 진상 고객을 만날 때도 있고 그러다가 집에 와서 씻고 저녁 준비하고 티비 조금 보면 또 자야 되고 그게 계속 반복되는 쳇바퀴 같은 삶이잖아요. 나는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런 거 벗어나게 해주고 싶었거든요. 그냥 내 품 안에서 내가 보살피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당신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지만 나는 그렇게 하고 싶었다고요. 당신 괴롭히는 사람 아니고 해치는 사람 아니라고. 뭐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아직 몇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. 근데 계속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내가 부족한 것 없이 다 해줄 테니까 언젠가는 나에게 고마워하는 날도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. 나 아직 잔업이 있어서 다시 나가봐야 되거든요. 잠깐 얼굴 보려고 온 건데 나 부탁이 하나 있어요. 대단한 부탁은 아니고 들어줄 거예요? 들어줄 수 있나? 내가 당신을 오랫동안 지켜봤을 때 그 당신의 옆모습? 옆모습을 많이 봤는데 어, 그때 그 옆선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내 눈에는 다 예쁘고 멋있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특히 내 시선이 오래 머물렀던 곳이 속눈썹이거든요. 당신 속눈썹이 되게 곧고 편안하게 유려하게 생긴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. 마음에 들어요. 그냥 그 내리깐 속눈썹만 보고 있으면 나한테 말 걸어주세요. 그런 느낌? 그래서 살짝만 손끝으로 건드려도 되나 물어보는 건데. 안 돼요? 된다고 대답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몇 개월 동안 당신 씻고 재우고 먹이고 말동무하고 필요한 거 다 사다 주고 했는데 속눈썹 잠깐 건드리는 건데 많이 어려운가? 알았어요. 안 할게요. 그렇게 노려보지 마세요. 차라리 속눈썹을 뽑는다고 얘기할까. 농담이고요. 음, 억지로 안 하니까 너무 마음 상하지 마세요. 그냥 예쁘다고 칭찬하다가 욕심이 나서 그랬어요. 아, 가야 되는데 벌써 아쉽네. 제가 지금 나가면 요 시계가 없어서 아, 아침쯤에 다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새벽에 잠깐 들를 수도 있어요.
당신은 잘 모르겠지만 당신이 자고 있을 때 내가 한 번씩 들어와서 당신 자는 거 보고 나가고 하거든요. 이 사람이 잘 자고 있나, 어디 아픈 건 아닐까, 그런 생각 때문에. 아무튼 보고 싶을 것 같다고. 그냥 그렇다고요. 잘 자고요. 제발 밥 좀 먹어요. 갖다 주면. 좋은 말로 할 때. 나쁜 말 안 할 거지만. 부탁이에요. 자꾸 살 빠지고, 음, 살짝 있는 볼살이 매력인데 그 볼살 빠지면 아깝잖아요. 매력이 살짝 줄어드니까. 다음에 진짜 몸무게 잴 거예요. 알겠죠? 음, 정말 갈게요. 가지 말라고 한마디라도 해주지. 아직은 어려운 거죠? 음, 아주 나중에 당신이 나를 많이 좋아하게 되고, 그리고 당신이 나를 백 퍼센트 의지하게 되었을 때, 나 없이 도저히 못 살겠다, 그런 지경이 되었을 때 당신이랑 같이 해보고 싶은 게 많아요. 근데 미리 얘기 안 할래요. 또 얘기하면 혼자서 달아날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서. 아무튼 나 진짜 갈게요. 잘 자요. 또 올게요.